교회 이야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악필교정 7번째 시간. 첫 번째로 여러분들과 함께 개에서 해까지 글씨를 써보고, 두 번째로 거기에 들어가는 각각의 받침을 쓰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가 합성된 에 모음은 세로획이 두 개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방안지에 글씨를 쓰실 때 자음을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해서 쓰셔야 오른쪽에 세로획이 너무 좁아지지 않게 됩니다. 한번 써볼까요? 개, 내, 대, 배, 매, 배, 새. 새는 시옷의 꼬리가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거 잊지 마세요. 에, 제, 제도 마찬가지. 새처럼 자음의 꼬리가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. 채, 채도 마찬가지예요. 캐, 태, 배, 해. 그러면 이번에는 각각의 받침을 쓰는 연습을 해볼까요? 객. 여기서 첫 번째 세로획이 너무 길면 모양이 예쁘지 않아요. 그래서 받침과 조금 떨어뜨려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. 넨, 뎃, 렐, 맴, 뱁, 셋, 앵, 젯, 쳇, 캑, 텟, 햇, 햇. 오늘은 여기까지 써보도록 하겠어요. 다음 시간에는 의에서 흐까지 글씨 쓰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